푹푹 찌는 폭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을 기록하며 어제와 비슷하거나 더 덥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확인하시죠. 전일 밤새 도심과 해안 지역 곳곳에 열대야 현상이 보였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어제와 비슷하거나 기온이 더 오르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 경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이 삼십오 도, 대구가 삼십육 도가 예상이 됩니다. 이에 더해 강한 열기 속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충청 이남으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소나기는 전북과 경북 내륙 곳곳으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 세차게 쏟아질 걸로 예보돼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제주 먼 해상에서 최고 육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제주 해안과 남해안, 호남 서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들겠는데요. 해수면의 높이도 높은 기간이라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서울 기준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가마솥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더위 속에 소나기도 자주 내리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이 이십육 도, 원주가 이십삼 도, 대구는 이십오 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 기온은 서울이 삼십오 도, 강릉도 삼십오 도, 대구는 삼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폭염은 이추가 들어있는 다음 주까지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